122번. 아, 몇 번? 예, 122번 나왔고. 자, 또 계속.
근데요, 끝에 자가 조금 이상해요.
네. 아, 괜찮아요. 그냥 얼른 불러.
어? 아따.
나가 부를.
300! 18. <laughs> 정확하게.
아, 저 눈치도 빨라도. 318번. 그냥 하면 되지 뭘. 318번. 억양을 잘해야 돼 그러니까. 또 계속 갑시다.
152번.
318번 거기 나오셨죠? 152번. 152번.
여기 나가요.
아, 152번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우리 또 계속
다음 43번.
43번. 43번. 아, 앞에 계시네. 자, 43번 나왔습니다. 자, 한 분 더, 한 분 더.
476번.
476번. 476번. 476.
나가.
어디? 언능아!
네, 축하드립니다.
여보, 단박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네네.
자, 우리 수고 김자훈 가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내 여러분들, 네, 사랑합니다. 네, 좋은 밤 되시고 명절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아이고, 자, 계속해서 여러분 선물 또 줄 거야 내가. 자, 우리 문내면 이장단 단장님이신 정도근 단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쌀 6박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쌀 6박스. 자, 이쪽에서 뽑으주세요, 우리 단장님. 잡곡 6개. 자, 가운데 따놓고. 아, 4개요? 자, 4개 갑니다. 4개. 잡곡 4개. 오곡쌀입니다. 4박스.
40번. 40번. 40번 없으세요?
40번. 자, 여기 우리 마이크 하나 갖다 주세요. 마이크 하나 갖다 주셔. 40번. 자, 오늘 선물 전달 좀 해주시고. 네. 자, 계속 갑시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290번.
자,
290번.
290번. 290번. 야, 계속해서 4개 더 뽑으십니다. 4개 더. 오곡살 4개 더.
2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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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29번. <laughs>
29번 없어요? 아, 저기 나오시네요.
자, 29번 나오십니까? 예. 자, 계속해서 가시죠. 3개 더 남았습니다.
251번.
자, 251번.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고맙습니다. 2개 더 갑니다. 2개 더.
250번.
250번. 아, 여기 앞에 계시네. 자, 하나 더 갑니다.
416번.
416번. 416번. 416번.
자, 나오시네요. 이게 두 개. 이게 두 개. 건강식품하고.
자, 이번에는 건강식품 갑니다. 건강식품. 자, 남자들 정력제.
154번.
154번. 154번. 아니, 그거 네가 지금 필요할 나이가 아닌데 그래도 가져가, 아빠들이요. 야, 비아그라가 어떻게 어린이한테 가냐?
그거 네가 먹으면 안 된다.
<laughs> 그 다음에 자, 그거 주방용품 갑니다. 주방용품
254번.
254번. 어디요? 그거 있으면 무대 나와야지. <laughs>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아, 우리 이장단 우리 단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선물 많이 받으니까 좋지요? 아유, 나는 누가 선물 주나? 아유, 세상에. 자, 아니 지금 아직도 나눠줄 선물이 너무 많아. 이제 이따가는 골고루 다 또 추첨을 할 건데, 남으면 전부 제가 가져가도 되지요?
아, 내가 그래서 뒤에 저기 적재함 차 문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네. 당첨 안 되고 다 싣고 가려고. 아, <laughs> 자, 고맙습니다. 아유, 오늘 우리 문내면에 사는 그 노래자랑 한마음 축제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또 밤도 이렇게 뭐 아침 시원하게 이렇게 기온차도 딱 맞아 떨어지고 너무 좋지요? 아, 우리 문내면 어머니 품속에서 여러분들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고요. 자, 계속해서 또 여러분 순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광수님 고향역 신청하셨습니다.
안녕하시오. 무엇을 피어있는 기쁜 고픈 모두 나와 당겨주겠지. 달려라 고향열차 서러운 가슴 안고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에 어슴어슴 피어있는 고향여 다정히 신성 고개를 말고 넘어서 갈게 흰허리 날리면서 달려오는 멀어진 나의 고향. 감사합니다.
자, 앵콜 없어요. 가세요. 나는 선물 훔쳐간 분들하고 이야기를 안 하네. 세상에 선물 오늘 여기서 24개 정도로 훔쳐가 버렸네, 이 양반이. 에이구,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 왼수 데리고 산 사람이 짠해 죽겠네. 여기 가족분 누구요? 가족분 누구요? 저분. 이따 잊어먹지 말고 잘 데리고 가시오. 아, 내가 미아를 보호하고 있어서 그래. <laughs> 자, 고맙습니다. 아유, 자, 지금 저희들 행사는 유튜브 채널 방송천재 K를 검색하시면 지금 현재 실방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내일부터는 이렇게 또 더 멋진 영상으로 또 편집이 돼서 나가고요. 지금 현재 실방으로 나가고 있어요. 유튜브 실방으로. 자, 이번에는 사단법인 문내면 발전협의회 수석 부회장님 정광석 부회장님을 모셔서 우리 또 추첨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박수 한번 주세요. 정말 제일 고생들 하신 분이십니다. 야, 아이고, 그쪽에서 오셨네. <laughs> 자, 우리 추첨 한번 갑시다, 이번에. 자, 인사 한마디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정광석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몇 개 뽑죠? 몇 개 뽑?
저 국장님, 이거 몇 개죠? 농기구? 농기구 15개. 아, 세상에. 자, 이제 번호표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우리 수석 부회장님께서 추첨하시도록 하겠습니다. 15개 뽑으신답니다.
농구가 15개니까 상당히 많이 되네요.
네.
예. 99번,
99번.
99번 축하드립니다.
99번. 야, 제일 좋은 농기구다. 야, 저거 진짜 필요한 농기구야. 밭고랑 잘 파시라고. 자, 계속.
다음은 268번 축하드립니다.
268번.
268번.
268번. 자, 뒤에 나오십니다. 자, 계속 가죠.
즉, 보신가요?
예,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475번 축하드립니다.
475번. 475번.
475번이요.
475번. 예. 아, 우리 부회장님 뽑으시니까 다 당첨이 되네.
402번.
402번.
2번 축하드립니다. 402번.
402번. 자, 402번. 자, 계속해서 뽑죠.
75번 축하드립니다.
75번.
75번.
75번 저기 있고요. 자, 계속 갑니다.
291번 축하드립니다.
291번. 291번.
308번 축하드립니다.
308번.
308번입니다.
308번. 자, 나오십니다. 자, 예.
265번 축하드립니다.
265번. 예, 저기 가운데. 265번. 자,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96번 축하드립니다. 96번.
96번. 96번. 자, 96번. 예, 저기 나왔고요.
323번 축하드립니다.
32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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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계속 갑시다.
31번 축하드립니다.
31번. 자, 31번 여기 나왔고요.
131번 축하드립니다.
131번. 131번. 131번 안 계신가요? 자, 계속 갑니다.
221번 축하드립니다.
221번.
저기 오시네요.
예. 아이고, 신나셨네. <laughs>
58번 축하드립니다.
58번 나왔습니다. 58번. 자, 58번 나오셨습니다.
150번 축하드립니다.
150번. 150번. 150번 저 가운데 나오십니다. 아, 가운데. 자, 몇 개 남았나요? 두 개. 두 개만 더 가죠.
193번 축하드립니다.
93번. 93번. 저기 나오십니다. 자, 하나만 더.
269번 축하드립니다.
자, 269번 어디 계신가요? 269번. 269번 안 계신가요? 269번. 셋, 둘, 하나. 하나만 더 뽑죠. <laughs>
103번 축하드립니다.
103번.
103번.
103번. 103번. 둘, 셋. <laughs> 103번 나왔어요? 아, 제일 앞에 계시면서 왜 그러셨대? 주무셨어? 선물이 작은 거를 안 받으려고 그랬지. 고맙습니다. 우리 수석 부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아. 야, 오늘 선물이 너무 많으니까 세상에 나눠주는 데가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갑니다. 다들 가실 때 기념품들이 있으니까 다 받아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뭐 추첨 안 됐다고 그래 서운할 거 하나도 없어. 기념품이 더 비싸. 진짜로. 조금만 해도 가격이 많이 나간 거예요. 이거는 화장지 이거 만 얼마밖에 안 하잖아요. 기념품은 10만 원짜리라니까. 아니면 나한테 손해배상 청구해요. <laughs> 자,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또 문내면에 아이고 또 열심히 또 이분 우리 버스킹 때마다 오셔 노래 열심히 부르셨던 분입니다. 김연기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벽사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힘으로 느껴보았던 당신의 사랑 앞에서 그리움과 외로움이 낙엽처럼 쌓여만 가네. 더 이상은 갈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 차라리 맺지 말지 정을 해줘. 유리벽 사랑 내 어린 나를 잊을 수 있나. 아싸! 가슴으로 느껴보았던 뜨거운 사랑 앞에서 내 모든 것 다 주었다. 아낌없이 다 주었는데 더 이상은 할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 이제는 떠나야지 아무 말 없이. 타인의 사랑 내 어린 나를 잊을 수 있나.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마이크 가져가셔도 내가 선물로 줘버리려고. 아유, 저기 있잖아요. 저기 아재 들어가. 들어가. 자, 우리 그거 좀 들고 가지 말라니까요. 그냥 뺏어요. 괜찮아. 그걸 억지로 뺏어야 돼, 그거는. 뺏으세요. 쌈 나도 괜찮아. 내가 책임질게. 나가요. 오늘 혹시 물때가 언제예요? 만조때가 몇인 줄 알아요, 혹시? 내가 이따가 저 물에 갖다 던져버리려고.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자, 요번에 정말 아까 1차전을 했지만은 아까보다 좀 아쉬운 점이 있다. 나 정말 요번에 정말 춤 한번 선보이고 싶다 하신 분들 손 한번 딱, 선물 엄청 큰 거 걸려있어. 자, 진짜로. 자, 여기서 모든 분들 다 선물 드립니다. 자, 나도 춤에 자신 있다 하신 분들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해. 자, 시간 30초 드립니다. 30초. 자, 30초, 30초. 오빠 니는 들어가고 그냥. 아이 참말로. 저기 양훈이 오빠 여기 좀 깍 묶어놓고 있어 봐봐. 자, 30초. 자, 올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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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세요. 선물 다 있습니다. 자, 올라오시고, 그래요. <laughs> 저기 여기 혹시 보안요원 나와 계시죠? 파출소에서. 앞에 이 양반 좀 잡아가보러. <laughs> 자, 다 됐습니다. 아이고, 우리 선생님까지. 자.